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이어 교체 시기와 사용하면 안 되는 타이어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네 가지 유형과 그리고 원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타시다가 보면은 언제 타이어를 바꾸는 게 좋을까요? 많이들 물어보세요. 이거 더 쓸 수 있을까요? 이 타이어 교체를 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산이 될 수도 있고 국도가 될 수도 있고 그냥 깨끗한 자전거 도로가 될 수도 있겠죠. 아니면은 체중이 많이 나가냐 체중이 적게 나가냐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고요. 그래서 몇 킬로마다 타이어를 교체를 해야 된다, 그런 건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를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하시면서 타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네 가지 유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명칭을 좀 알아볼게요. 이 타이어 옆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비드라고 합니다. 비드. 요 비드는 자전거 림에 보면은 림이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렇게 단면을 보면 이런 식으로 생겼기 때문에 얘네들이 여기에 탁 물려버리는 거예요. 공기압이 들어갔을 때 얘네들이 딱 물려서 이탈하지 않게, 림에서 이탈하지 않게 해주는 요 부분을 비드라고 해요. 그런데 또 와이어 비드냐 아니면 케블라 비드냐 이렇게 들어보신 거 있을 거예요. 이 안쪽에 케블라, 뭐 낙하산줄이라고도 얘기하고요. 노란색이 어떤 섬유질이라고, 굉장히 강한 섬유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방탄 소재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그러면 아무래도 실이 들어가 있으니까 가볍겠죠. 와이어 비드라고 되어 있는 거는 굉장히 센 강철이 들어가 있어요. 안쪽에 철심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얘는 케블라 비드이기 때문에 얘들이 잘 접혀요. 이렇게 섬유질이 들어가 있으니까 잘 접히는데, 만약에 와이어 비드로 되어 있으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막 접히진 않아요. 그냥 동그랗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타이어가 좀 무겁습니다. 아무래도 얘가 훨씬 더, 케블라 비드가 훨씬 더 장점이 많겠죠. 요 안쪽에 보면은 지금 눈으로는 보이지는 않는데요. 이 안쪽에 굉장히 많은 섬유질들이 있어요. 뭐 TPI, 뭐 60 TPI, 120 TPI 이렇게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주 미세한 나일론 실들이 이렇게 격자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요 바로 안쪽에. 그래서 이 부분을 casing이라고 합니다. 바깥쪽, 요 바깥쪽을 tread라고 해요. MTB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온 거, MTB 타이어 보면은 볼록볼록 튀어나온 거 있죠? 그 부분을 tread라고 하고, 그 바로 안쪽, 그 tread가 딱 벗겨지면 그 안쪽에는 sub tread라고 얘기를 해요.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비드, 안쪽에 casing, tread, sub tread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위험한 타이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은 첫 번째 가장 위험한 타이어예요. 여러분들 자전거 바퀴를 이렇게 보시다가 만약에 이런 증상이 있다 그러면은 바로 교체를 해 주셔야 돼요. 어떤 거냐면은 요거는 제가 일부러 좀 만들어 봤습니다. 일부러 좀 만들어 봤는데 멀리서 봤을 때도 얘네들이 동그랗게 가다가 여기가 살짝 이렇게 좀 탈장된 것 같이 꾸불꾸불하죠. 이렇게 보시면은 외부에서는 봤을 때는 이상은 없어요. 외부에서 봤을 때 이상은 없는데 뭔가 안쪽에서 뭔 일이 난 것 같죠.
안쪽에서 뭔 일이 났어요. 뭔 일을 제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봤을 때 손으로 만져도 볼록 튀어나왔어요. 이렇게 만약에 여러분들 타이어가 돼 있다, 요거는 즉시 갈아 주셔야 돼요. 굉장히 위험한 타이어예요. 왜냐면은 제가 좀 전에 casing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Casing. 요 안쪽에 들어가 있는 거를 섬유질을 casing이라고 했는데 간혹 가다가 이 안쪽에 casing들이 손상을 입는 거예요. Casing이 끊어지는 거예요. 요 안쪽에 제가 칼로 한번 요 안쪽을 한번 그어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안쪽에 바로 섬유질이 나왔죠. 요 섬유질들이 나왔어요. 이 섬유질들을 casing이라고 하는데 이 타이어 안쪽에 섬유질을 제가 칼로 한번 그었어요. 섬유질들이 이렇게 꽉 잡아가지고선 안쪽에서 고압의 튜브가 팽창하는 거를 막아줘야 되는데 얘네들이 무너져 버리니까 이 casing이 말 그대로 깨진 거죠. 안쪽에서 고압으로 늘어나려는 튜브를 이렇게 꽉 잡고 있었는데 얘네들이 무너져 버리니까 tread와 sub tread를 뚫고 나오려고 하는 거예요. 튜브가. 이 상태에서는 굉장히 위험하죠. 만약에 이렇게 타다가 얘네들이 고압에 굉장히 고압이 들어가 있어서 튀어나와 버리면은 큰 사고로 연결이 될 수도 있죠. 만약에 여러분들 타이어가 이렇게 딱 돌렸는데 이렇게 뭔가 손으로 만졌는데 미끈하지가 않고 이렇게 좀 꾸불퉁꾸불퉁하다, 이거는 바로 교체를 해주세요. 굉장히 위험한 타이어예요. 안쪽에서 casing이 손상이 된 겁니다. 이게 가장 위험한 타이어예요. 그리고 두 번째, skidding. Skidding은 자전거 주행을 하다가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밟는 거예요. 완전히 브레이크를 잡게 되면은 거친 아스팔트에 얘네들이 타이어가 쫙 갈리겠죠. 갈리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요것도 제가 일부러 좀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정 가운데 쪽에 섬유질이 보인다. 요것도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섬유질은 반대로 좀 전에 보여드렸던 안쪽에 casing이 지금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casing만 있는 거고 섬유질만 있는 거고 이 위쪽에 sub tread까지 다 날아가 버린 거예요. 요렇게 만약에 보인다. 요거는 바로 교체하시는 게 좋습니다. 꼭 요렇게 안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이 면 자체에 섬유질이 이렇게 보이는 애들이 있어요. 그거는 바로 갈아 주셔야 돼요. 그게 한 두 번째로 좀 위험한 타이어예요. 또 한 가지, 요것도 첫 번째 위험한 타이어랑 거의 비슷한데 여기 보시면은 이게 비드예요. 케블라 비드가 튀어나온 거예요. 제가 일부러 요건 좀 잡아 뽑았어요. 잡아 뽑아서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잡아 뽑았는데 이 안쪽에서 딱 얘네들이 들어가서 자리를 잡고 있어야 되는데 얘네들이 요만큼이 터져버린 거예요. 이만큼 튀어나오게 되면은 자, 이 비드가 림에 딱 껴가지고선 굉장히 고압으로 팽창하는 튜브를 잡아줘야 된다 그랬죠. 그런데 이 부분이 균열이 생긴 거예요. 이 부분이 균열이 생기면은 이 부분이 여기가 비드가 제대로 꽂혀 있지 않겠죠, 림에. 이 비드가 지금 얘네들이 들어가서 그 홈을 갖다가 만들어 줘야 되는데 얘네들이 튀어나와 있으니까 비드에 물리지 않으면은 고압으로 튜브가 팽창을 했을 때 튜브는 항상 취약한 부분으로 튀어나가려고 그래요. 어느 부분이 조금이라도 취약한 부분이 있으면은 그 부분으로 확 나가요. 100 정도 들어가면은 굉장히 단단한 고압이에요. 굉장히 센 고압이에요. 그러니까 이 정도가 만약에 열려있다 그러면은 잘못하면 이쪽으로 튜브가 확 튀어나와 버리겠죠. 튜브가 그냥 펑크가 나면은 그나마 다행이에요. 가다가 바람이 빠져버리면은 펑크 났네 그러고선 이제 교체를 하면 되는데, 이렇게 좀 크게 열려있는 부분은 얘네들이 튜브가 확 튀어나와 버리는 거예요. 튜브가 바람에 든 채로 튀어나온 거를 전에 한번 본 적이 있어서 그때도 큰 사고로 좀 연결이 됐었어요. 이제 쇄골이 부러지셨었는데 튀어나오면서 얘네들이 캘리퍼, 바퀴가 회전을 하고 있으니까 캘리퍼 쪽에 감겨버리는 거예요. 튜브가 튀어나와서. 그럼 자전거가 완전히 앞으로 전복이 되겠죠. 비드가 튀어나왔다 그러면은 바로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굉장히 큰 사고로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이것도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casing이 깨진 거랑 거의 동급이에요. 바로 교체를 해주셔야 돼요. 저도 얼마 전에 사용하던, 좀 오래 사용했었는데 사용하던 타이어를 보니까 옆에 와이어 비드가 이렇게 찢어져 있었어요. 바로 빼서 교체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요거는 가장 흔한 케이스예요. 가장 흔한 케이스인데 굉장히 오랫동안 직사광선을 맞고 주행을 하지 않은 자전거의 타이어예요. 어우, 뭐 가뭄의 논바닥 같죠? 이 정도. 어떻게 보면 이 네 가지 유형 중에서 얘네들이 가장 좀 마지막 이렇게 된 타이어를 달고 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많이 계시는데 가급적 갈아주는 게 좋죠. 그리고 직사광선을 안 맞는 게 좋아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물론 주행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이 맞겠지만 베란다에 오랫동안 보관을 해 놓는다거나 아니면은 외부에 뭐 자전거 그 주차장 같은 데다가 오랫동안 직사광선을 맞는 데다가 두면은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요거는 제가 림에다가 장착을 하고선 한번 터트리는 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casing 바로 위까지 얘네들이 금이 갔어요. 그러면 일단은 안쪽에서 팽창하는 튜브를 casing이 잡아주기는 하지만 보호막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만약에 이 부분에 이 크랙이 나지 않은 부분에 어떤 뭐 날카로운 게 박히면은, 조그만 날카로운 게 찍히면은 그나마 괜찮지만 이 사이로 들어가 버리게 되면은 casing을 뚫고 지나가면은 그냥 터져 버리겠죠. 이게 마지막으로 위험한 타이어예요. 자, 그러면은 요 타이어를 한번 림에다가 꽂고선 제가 테스트를 해볼게요. 네, 크랙난 타이어를 장착을 하고요. 공기를 넣었어요. 이렇게 크랙난 부분들이 딱 더 잘 보이죠? 다양한 찌를거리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건 이쑤시개고요. 만약에 이렇게 크랙 나지 않은 이런 부분에 이쑤시개 정도가 찔려도 얘네들은 괜찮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 사이로, 이 크랙난 부분 사이로 뭔가가 들어가면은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한번 찔러 볼게요. 저도 해보진 않았지만 네, 쑥 들어가네요. 쑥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서 꽂혔습니다. 얘를 빼면은 바람이 빠질까요? 제가 보기에는 빠질 것 같은데 쑥 들어갔어요. 네, 펑크가 났어요. 그냥 이 부분에 그냥 tread 있는 부분에다가 박히면 상관이 없을 텐데 아무래도 크랙이 나 있으니까 casing만 보호를 해주고 있어서 그 섬유질은 쉽게 뚫렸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크랙 난 타이어는 쉽게 펑크가 날 수가 있으니까 바로 타이어를 교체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가지의 유형을 보셨고요. 만약에 이렇게 네 가지의 증상이 있으면은 안전을 위해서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감사합니다.